여러분 반갑습니다. 출애굽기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성막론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분향단과 생명의 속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향단은 성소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성막은 두 공간으로 나뉘어집니다. 하나는 지성소, 또 하나는 성소입니다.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그 언약궤가 있고 그 언약궤를 덮는 것이 바로 속죄소이고 그 속죄소 위에 케루빔, 이 두 케루빔 이 그룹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곳, 이것이 성막의 핵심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성소 맞은편에 바로 성소가 있는데 이 성소에는 세 가지 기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메노라라고 하는 등잔불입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에 진설병 상이 있습니다. 이 진설병 상에는 열두 떡덩이가 있습니다. 이 열두 떡덩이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빛이 열두 지파를 비춘다. 이것은 바로 성막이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얻는 자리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성소에 다른 하나의 기물, 중요한 기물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분향단입니다. 이 분향단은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는 그 휘장, 바로 그 휘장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향단에서는 아침과 저녁으로 분향을 해야만 합니다. 말씀을 한번 읽어가면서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립니다. 육 절을 보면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속죄소는 언약궤를 덮는 덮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속죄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자, 그런데 이 속죄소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속죄, 일 년에 한 번에 있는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어, 이 지성소까지 나아가고 지성소에 있는 이 속죄소 위에 피를 뿌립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죄와 부정을 다 깨끗게 하는 그런, 어, 이 한 번의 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속죄소를 지금 언급하는 이유는 그만큼 분향단이 중요한 위치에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 증거가 십 절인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러분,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대제사장이 일 년에 딱 한 번 지성소까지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지성소의 이 속죄소 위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뿌립니다. 그런데 그곳 말고 또 하나 이 어린 양의 피로 이제 속죄하는 곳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분향단입니다. 그러니까 이 분향단은 지금 속죄소만큼 거룩해야 하고 중요한 위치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분향단을 어떤 곳은 제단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제단은 성막뜰에 있는 제단과 다릅니다. 이 성막뜰에 있는 제단은 그곳에서 제사가 이루어지죠. 그곳에서 이제 양이나 소를 각을 떠서 잡아서 불을 태워가지고 번제나 또는 화목제, 또 소, 어, 소제, 아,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거죠. 어, 그리고, 어, 또, 어, 속건제, 속죄제, 이 제사가 드려지는 곳이 바로 이 번제단입니다. 자, 그런데 이 번제단의 축소판이 무엇이냐면 성소 안에 있는 분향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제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불을 쓰면 안 되고 그 번제단에 있는 그 숯불이나 이것을 이용해서, 어, 그 향로에 담아가지고, 어, 이 분향단에서 분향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향도, 어, 특별히, 음, 삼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에 아, 이 제조법이 나와 있는데 그 향을 사르야만 합니다. 다른 향을 살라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분향단이 거룩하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칠 절을 보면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이 향을 반드시 사를, 살라야 하는데 아침과 저녁으로 살릅니다. 그러니까 어, 삼백육십오 일 사실은 이 분향단의, 어, 분향이 이루어져야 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분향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 구약에는 그것이 자세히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은 신약에 여기에 대한 해석이 하나 담겨 있는 성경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팔 장, 아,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 사 절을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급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여러분, 향로의 그 향, 아, 그것이 바로 또 이제 분향단에, 아, 이제 분향하는 것이 됩니다. 근데 그, 어, 이 향이 살라지는 거, 그래서 그 연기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데 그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모든 성도의 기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분향단에서, 어, 향연, 이 연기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기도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향기로운 냄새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예배, 이것은 향기로운 냄새다. 근데 그 향기로운 냄새가 바로 이 분향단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의 꽃, 예배의 절정이 바로 기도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 분향단의 의미는 성도의 기도를 상징합니다. 이 성도의 기도는 이틀, 삼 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 저녁으로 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전 생애가 모든 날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의 시간이 돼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걸어가면서도 기도하고 운전을 하면서도 기도하고, 그 이야기는 뭐냐면 매번 눈 감고 다니면서 기도하라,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을 뜨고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하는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마음이 되고, 또 이 시간에 제가 묵상 해설을 하는데도 제 마음에는 여러분 마음속에 기도가 있습니다. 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시간이 거룩하기를 바라는 마음, 또 이 작은 묵상 해설이 어, 다른 사람들에게 큰 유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서기를 바라는 이 모든 말과 행동 이면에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기도의 사람이 돼야 한다. 이것이 분향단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묵상하는 것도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 묵상하면 성경을 묵상하는 거기 때문에 기도와 따로 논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진정한 의미에서 성경 묵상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것이 성경 묵상의 핵심입니다. 성경 묵상은 그 문자화된, 인쇄된 그 말의 뜻의 의미를 알아가는 것, 이것이 성경 묵상이 아닙니다. 성경 묵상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음성을 들었다면 기도를 통해서 반응하는 것, 이것까지를 성경 묵상이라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렇게 교제를 통해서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하고 나누는 것까지를 성경 묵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분향단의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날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매일의 삶 속에서 이 성경 묵상을 바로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늘 예배하는 자로, 또 하나님 앞에서 교제하는 자로 서는 것, 이것이 제대로 된 분향단을 적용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생명의 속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생명의 속전을 내라고 합니다. 그 생명의 속전을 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들 중, 이 백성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합니다. 이 질병은 역병, 전염병입니다. 바꿔 말하면 생명의 속전을 내지 않는다면 전염병이 돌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생명의 속전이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 사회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가?
여러분, 이것은 레위인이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한다 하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은 장자가 대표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하나하나를 장자가 대표하고 그 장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레위인이 대표합니다. 그리고 레위인 전체를 대제사장이 대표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 대표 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생명의 속전이라고 하는 이 속전이라는 말 자체가 코페르 하는데 대신 지불하는 몸값을 속전이라고 합니다. 아, 코페르 하면은 대신 지불하는 몸값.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의 백성, 그 백성이 이제 장자 한 사람이 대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집안에 가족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장자가 그 집안을 대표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장자를 또 누가 대표하냐면 레위인이 대표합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을 이제 대제사장이 대표합니다. 그래서 이 대표의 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의 헌신과 또 대제사장의 제사, 이것을 모든 백성의 제물과 제사로 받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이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장자를 대신하고 대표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에 들어갔을 때 죽지 않게 만듭니다. 여러분, 레위인들은 성막 봉사를 위해서 부름받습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부름을 받아서 성막에 들어가서도 그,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공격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레위인처럼 지금 구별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이 성막에 들어갔을 때는 어떤 위험성이 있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거룩하지 못한 자들을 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제사하면 이 모든 제사 직무를, 집례를 이제 제사장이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또 뭐 그 밑에 있는 레위인들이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대단한 착각입니다. 여러분, 양, 양을 잡을 때, 예를 들어서 제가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러면 이 양을 가지고 가죠. 그러면 그 양의 잡고 각을 뜨고 이 모든 굳은 일은 누구 하냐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나중에 이제 마지막 마무리와 또 이 분향하는 것, 이것을 제사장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도 성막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성막에 들어가는 존재가 제사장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나의 속죄 제, 어, 제물을 드릴 때는 그 제물을 각을 뜨는 자가 이 제사를 드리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성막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일반인이 성막에 들어갔을 때 함부로 이제 거룩하지 못한 존재가 그 성막에 들어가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을 죽지 않도록 하게 하는 것이 바로 속전입니다.
왜 이 속전이냐면 이미 레위인이 바로 장자들, 그리고 장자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대신하기 때문에 이 레위인이 그들의 속전이 되고 속죄가 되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신해서 일반 사람들은 속전세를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속전세는 반세겔을 냅니다. 이 반세겔은 그렇게 큰 돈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작은 돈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이 반세겔은 반드시 내야만 하는 속전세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보십시오. 십삼 절 이하인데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계, 세겔에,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clears throat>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속전을 내야만 합니다. 그런데 부자라고 해서 더 내서도 안 되고 가난한 자라고 해서 덜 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반세겔은 누구나 낼 수 있는 정도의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 금액을 반드시 성전의 생명의 속전으로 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에 있어서 생명은 그 사람이 대제사장이 되든 그 사람이 레위인이 되든 그 사람이 일반 평민이 되든 여자가 되든 남자가 되든 노인이 되든 젊은이 되든 그 생명은 다 평등하고 균등하고 똑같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생명 존중 사상이며 생명 평등 사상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의 호흡이 붙어 있다면 장애를 가지고 있든 아니면 어 이제 어 장애를 갖지 않은 비장애인이든 어 또 여성이든 남성이든 피부색이 검든 어 또는 어 하얗든 그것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사람은 그 생명에 있어서 동등합니다. 여기에서 어떤 차별이 있어서도 안 되고 어떤 소외가 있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 올 때 여러분, 이 생명의 속전을 낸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생명은 동일하게 균등하게 똑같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생명의 속전, 이 반세겔을 낼 수 있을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의 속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의무 헌금에 대한 어 이제 설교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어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 교회당에 올 때 또는 예배를 드릴 때 반드시 의무 헌금을 해야만 한다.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헌금을 어 그렇게 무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배 드릴 때에 반드시 감사를 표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것은 자원하는 마음이고 자기가 정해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생명의 속전은 단지 의무 헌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생명의 속전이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왜? 예수님께서 모든 생명을 대신하셔서 그 몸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갈 때 한 가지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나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힘입어서 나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나아가는 것. 그 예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그 예배는 가짜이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 사람은 그 예배의 자리에서 치명적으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지 못한 자의 그 예배 행위를 가증스럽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귀하게 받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분향단은 성도의 기도라고 하였습니다. 이 기도는 어쩌다 한번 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는 것. 우리가 성경 묵상을 하는 이 작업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 행위이며 말씀을 듣는 행위이며 기도 행위입니다. 이 분향단을 아침과 저녁으로 분향하라고 하는 것은 그처럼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는 것을 날마다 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생명의 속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와 연합하여서 성령 충만한 상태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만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은 그를 받아주시며 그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의 사람, 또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예수님 앞에 어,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귀한 경배자로 함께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막론을 계속 공부하면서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예배자로 설지 또 기도자로 설지 주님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분향하듯이 우리가 성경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과 교제하는 자 되게 하시고 또 주님 앞에 늘 기도하는 기도의 무릎을 꿇는 겸손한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생명의 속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늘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경배자로 정말 거룩한 백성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성막론 매우 중요합니다. 아, 내일과 모레 이제 여덟 번째, 아홉 번째까지 해서 성막론을 일 차 마무리합니다. 정말 성막론만 제대로 우리가 공부해도 기독론, 또 교회론, 구원론, 또 예배에 관한 또 우리의 모든 경건 생활한 이 모든 것이 정리될 수 있습니다. 아, 이 성막론 잘 정리하여서 신앙에 큰 유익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또 파이팅 하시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